안녕하세요 여러분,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찌입니다. 네, 주말인데 잘 쉬고 계신가요? 주말이라도 루미르 청약을 하셨다면 내일 또 중요한 날이죠. 바로 루미르 상장일입니다. 손실 리스크가 있는 종목인데도 청약하셨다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손실이냐 수익이 될 것이냐 최종 정리 한번 해볼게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네, 4주차 상장은 좀 많아요. 총 5종목이고요. 그중 루미르가 가장 먼저 하고 다음날 한캠이 상장하고 또 하루 지나서 목요일에는 시메스의 상장입니다. 그리고 금요일에는 HNS, 웨이비스의 동시상장이죠. 루미르의 결과 굉장히 중요하겠네요. 네, 그럼 간단히 상장 정보 확인해 볼게요. 주관사는 NH투자 단독이었고요. 공모가는 밴드 하단 마이너스 27% 많이 감소했죠. 12,000원으로 확정이 됐었습니다. 시총은 2천억 정도고요. 수요예측이 매우 안 좋았었고요. 유통금액은 588억이었습니다. 여기 기관 최종 확약을 보면 수요예측이나 최종 모두 0.1%에 그쳤습니다. 혹시라도 조금 올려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역시나였고요. 유통 물량은 그래서 490만 주 비율로 28.5%가 됐습니다. 그중 기존 주주가 14.6%로 가장 많고요. 기관도 10.5%나 됩니다. 그래서 결국 1억도 못 줄여서 유통금액은 공모가 기준 그대로 588억이 됐어요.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니겠지만 수요 측에 참패를 했다 보니까 우려가 되는 건 사실입니다. 그 다음 유통 물량을 보면 공모기관이 10.5%로 가장 많고 벤처금융도 한 10%, 그 외 기타 개인과 공모 개인들 각각 3%대로 나올 수 있습니다. 또 보호예수 지분은 1개월부터 나올 물량이 좀 꽤 있어서 오래 가져가기엔 다소 부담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기대 수익률 한번 체크해 볼게요. 루미르는 우려되는 것 그리고 기대되는 것 두 가지로 명확히 구분할 수 있는데요. 먼저 우려되는 것부터 말씀드릴게요. 최근 상장 결과를 보면 수요예측이 좋지 못했던 아이스크림 미디어 때 안 좋았죠? 시초가부터 마이너스 7% 손실, 한 번도 공모가를 회복하지 못하면서 마이너스 30%까지 빠지고 마감됐어요. 루미르는 유통금액이 이곳보다는 훨씬 적긴 하지만 역시 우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또 최근 동시상장 두 건을 보면 시초가가 매우 부진했었죠. 가벼웠던 인스피어는 뭐 그런 대로 출발을 했지만 YJ는 수요예측이 무난했음에도 동시호가 때 하한가를 보여주기도 했고요. 시초가 6%대로 낮게 출발했습니다. 물론 그 이후 엄청난 반전이 나오기는 했지만 초반 이후의 상황들은 사실 저희가 대응하기 상당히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것만 봤을 때 루미르 손실도 감안해 주셔야 돼요. 그럼 이제 기분 좋은 얘기 좀 해볼게요. 올해 수요예측이 저조했던 곳들과 비교했을 때 이들 모두 가격을 밴드 내에서 동결을 했고 루미르만 하단보다 많이 낮췄다는 겁니다. 그중 뱅크웨어만 그래도 한 24% 고점 나왔는데요. 루미르의 유통금액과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봤을 땐 20% 이상의 수익도 가능해 보이죠. 그런데 이게 과거 사례만 봐서 그런 건 아니고요. 중요한 건 유상증자 발행가죠. 22년 이후로 투자받았던 단가가 공모가보다 약간 높았습니다. 그렇다면 이 중에 유통가능 물량이 어느 정도 있다고 봤을 때 상장일부터 나오기 어렵다는 거라서 생각보다 유통금액은 더 가벼워질 수 있어요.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. 이전 우주항공 관련 공모주들 컨택과 이노스페이스를 한번 비교했었죠. 이들도 상장일에 꽤 안 좋은 결과가 나왔었고요. 다만 이들 모두 적자인 상황에서 루미르가 가장 빠르게 적자 폭을 줄여왔고 심지어 올해 9월 한 달 기준으로 보면 당기순이익 한 4천만 원 정도 흑자 전환했습니다. 미래의 성장주다 보니까 당장 실적이 나왔을 때 그 기대치가 많이 올라갈 수 있는데요. 이노스페이스가 시총 1908억으로 루미르가 약간 더 높기는 하지만 그래도 상장일 수급까지 기대한다면 더 좋은 결과도 가능해 보입니다. 또 메리츠증권에서 루미르의 리포트를 냈더라고요. 내년 35억의 흑자 전환까지 예상하면서 목표가 16,700원, 공모가 대비 39% 상승 예상했습니다. 물론 리포트라는 게 대부분 상향된 주가를 제시하긴 하지만 어쨌든 긍정적인 포인트가 많아요. 그래서 저는 20에서 30% 정도 수익률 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. 그 다음 내일 주가 흐름 중요한데요. 지난 금요일에 동시 상장한 인스피언 YJ를 보면 인스피언은 시초가 이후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지만 YJ는 오후까지 꾸준히 이렇게 상승했습니다. 시초가 6%에서 더블까지 간 건데요. 이렇게 초반에 가격이 너무 기대보다 낮게 출발한다면 조금 더 기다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내일 루미르도 시초가 잘 보면서 현명하게 대응해 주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리고 개인 청약자들 최소 수익률도 중요하죠. 증거금 5천억이 약간 안 됐고요. 그러다 보니 주당 금액이 매우 낮았습니다. 예금 기준으로는 4%, 마통 대출이죠. 이 기준은 9%밖에 안 돼서 수익률 10%만 준다면 청약한 모든 분들 충분히 웃을 수 있을 거예요. 참고해주세요.
자, 그럼 주가 범위 볼게요. 공모가 12,000원이고요. 주가 범위는 최저 7,200원에서 최대 48,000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저는 20에서 30% 예상했고요. 이때 주가는 14,400원에서 15,600원이 되겠습니다. 물론 저의 단순 예상치이기 때문에 적정 가격에 잘 설정해 보시고요. 내일 만족스러운 가격에 모두 매도하길 바랍니다. 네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루미르 좋은 결과 나오길 기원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월요일 성우 청약 1일차 라이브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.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은 단순 정보 전달의 목적이 있고요. 이에 따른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